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십오 절의 말씀으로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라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 그러므로 형제들아 굳건하게 서서 말로나 우리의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라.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사도들, 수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그것은 모두 하나님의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었고 그것은 지금까지도 지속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라의 의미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본문에 보면 그러므로 형제들아 굳건하게 서서 말로나 우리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십삼 절에서 십사 절에 보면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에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 이를 위하여 우리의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우리를 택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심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는 거룩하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고 복음으로 우리를 그리스도의 택하신 백성의 사랑 안에서 살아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는 우리의 모든 것이 되시고 하나님의 비밀이 되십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든든하게 서서 가르침을 받은 대로 살아야 한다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대로 산다는 것은 사도들이 전한 계승과 믿음의 교훈들을 지키는 것을 말합니다. 누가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사 절에 보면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 처음부터 목격자와 말씀에 일꾼된 자들이 전하여 준 그대로 내역을 저술하려고 붓을 든 사람이 많은지라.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써보내는 것이 좋은 줄 알았노니 이는 각하가 알고 있는 바를 더 확실하게 하려 함이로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목격자와 말씀에 일꾼된 자들이 전하여 준 것을 지켰다는 것입니다. 또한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라는 말씀을 그대로 지킴으로 온전한 복음이 전파되도록 하는데 모든 삶을 드린다는 것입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원 얻는다는 것도 지켜야 할 전통입니다. 성도 여러분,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킵시다. 그것은 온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계승하고 그 뜻대로 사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